붕괴 이후 모든 안내문이 최근까지도 이십팔 년 십이월 예정이라고 돼 있었어요.
네.
우리는 공식적으로 안내한 바가 없어. 그거는 예정이었을 뿐이야 라고 하면은 그거를 어떤 사람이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네.
근데 또 예기치 않은 또 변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공사가 지연될 수 있는데 그 엘에이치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나 보죠.
이천이십삼 년 발생했던 검단 아파트 붕괴 사고 기억하실 겁니다. 지하주차장 일부 공간이 붕괴하며 부실 시공 논란이 벌어졌었죠. 결국 엘에이치와 지에스건설은 문제가 발생한 에이에이 십삼 블록 사업지를 전면 재시공하겠다 밝히며 결국 철거를 진행했습니다. 기존대로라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입주였는데요. 직접 찾은 현장은 바쁘게 공사 중이었습니다. 일 년 전 땅집고가 촬영한 영상과 비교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착공에 골조가 다 올라간 모습과 비교하면 휑한 모습인데요. 최근 들려온 소식에 입주 예정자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재시공 아파트의 입주 시기가 그동안 입주 예정자들이 당초 예상했던 시기보다 일 년 앞당겨질 수 있다는 건데요. 일 년 앞당겨진 입주가 왜 논란이 되고 있는 걸까요? 인천 검단 신도시 에이에이 십삼 다시 십이 블록 공공분양 아파트는 총 천육백육십육 가구 대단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착공에 이천이십삼 년 붕괴 사고가 일어난 이후 엘에이치가 발주한 이 단지 시공을 맡은 지에스건설은 약 오천오백억 원을 들여 전면 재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브랜드도 기존 엘에이치의 안단테가 아닌 지에스건설의 자이를 적용하겠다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입주 예정자들 사이에선 이 아파트의 입주일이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쯤 될 것이란 공감대가 형성돼 있었습니다. 당시 비슷한 붕괴 사고를 겪었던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광주 화정 아이파크가 재시공 기간으로 육십일 개월을 책정했었죠. 이를 참고한 엘에이치가 이 단지 보상지원금을 공기 육십 개월을 기준으로 산정했기 때문인데요. 인천 검단 에이에이 십삼 블록 입주 예정자 보상 및 지원 방안에 따르면 지연기간 오 년 가정시라고 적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은 그간 모든 안내를 이 기준으로 받았을 뿐더러 일 년이나 단축될 수 있다는 점은 상상도 못했다고 전합니다.
붕괴 이후 모든 안내문이 최근까지도 이십팔 년 십이월 예정이라고 돼 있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우리랑 신뢰 형성이 돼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공식적으로 안내한 바가 없어. 그거는 예정이었을 뿐이야 라고 하면은 그거를 어떤 사람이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네.
두세 달이면은 납득이 가능한데 일 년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냐.
네.
공공이 공공이고 공공은 좀 더 어렵잖아요. 이십팔 년 십이월에 맞춰가지고 자기 인생 계획을 한번 바꾼 사람인데 어쨌든 저희 공식적인 입장은 일방적인 통보는 받아들일 수 없다입니다.
붕괴 사고가 일어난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올해 기사에서도 이 단지의 입주일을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로 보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아파트의 입주 지정 기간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수준, 이천이십팔 년 일월부터 입주를 시작한다면 하반기 입주를 준비했던 예비 입주자들의 잔금 연체료 납부는 불가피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월세 계약 일정, 학교 전학 문제 등 이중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공기 단축에 대한 안전 우려가 된다는 입장입니다. 엘에이치 관계자는 땅집고와의 인터뷰에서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입주 예정일을 공지한 적은 없다면서 공기를 육십 개월로 잡은 건 보수적 기준이었을 뿐 조기 준공이 아니다라는 입장입니다. 이어 향후 생길 일정에 대한 불편함까지 고려해 지체보상금을 산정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붕괴 사고 이후 엘에이치는 입주 예정자들과 주 일 회 총 열일곱 차례 협의를 진행한 결과 가구당 현금 일억 사천만 원을 대여해주고 지체보상금 구천백만 원을 전달하는 보상안을 발표했습니다. 지체보상금의 경우 이미 납부한 분양대금의 연 팔 점 오 퍼센트의 고정 이율로 계산했으며 공기 육십일 개월 기준인데요. 이번에 예상 공기가 일 년여 줄어들면서 단순 계산으로 입주 예정자들에게 지급하는 지체보상금이 약 칠천만 원 수준으로 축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건설 상황에 따라 육십 개월에서 사십팔 개월로의 공기 단축은 충분히 이뤄질 수 있다는데요. 대신 입주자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전합니다.
때 또 예기치 않은 또 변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공사가 지연될 수 있는데 그 엘에이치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나 보죠. 또 엘에이치라는 설립 추진 목적은 일반 국민들에게 양질의 주택을 제공하는 거거든요. 네, 단축에 대해서 입주자들이 그 자금 계획이라든지 이주 계획에 차질이 있다면 먼저 입주하는 사람과 또 나중에 입주하는 사람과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그 안을 제시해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붕괴 사고 후 철거, 그리고 새롭게 지어지는 검단 아파트. 땅집고는 이 현장이 무사히 그리고 안전하게 입주를 마칠 때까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